네, 안녕하세요. 김지연 원장입니다. 명품 가슴 성형이라고 한다면은 무엇보다 가장 원하는 볼륨과 원하는 그 촉감을 얻으면서 그 부작용들, 예를 들어서 출혈, 염증 이러한 부작용은 최소화하는 그러한 성형을 말합니다. 그러면서도 본인 생활을 하던 일상생활에 빨리 복귀할 수 있고 통증이 적고 그리고 사후 관리가 철저하게 되어 있는 그러한 성형을 저희는 명품 성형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얼굴을 보면은 정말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 얼굴이 다 다릅니다. 가슴 모양 또한 어떤 체격 또한 아주 백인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무조건 똑같은 보형물, 똑같은 사이즈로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가 없겠죠. 제가 생각하는 가슴 성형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 환자의 체격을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이고, 그 환자의 가지고 있는 개성이라든지 기호 또는 그분이 하는 일, 이런 것들을 정확히 분석해서 가장 적합한 사이즈를 만들고 또한 가장 자연스러운 촉감을 만드는 것이 가슴 성형 수술의 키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보형물은 다양한 보형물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생리식염수를 주로 썼었고요. 근래에는 이제 FDA 승인을 받은 코히시브 젤을 쓰게 되고 있어요. 촉감을 우선으로 생각한다면은 코히시브 젤을 따라올 만한 제품이 없고요. 또 안전성 조금 더 이제 터져도 괜찮을 재료를 생각한다면은 생리식염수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터지는 일이 적다 보니까 요즘은 코히시브 젤을 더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이 아닙니다. 수술을 잘만 받으면 누웠을 때도 정말 자연스럽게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정말 전문가, 가슴에 대한 전문가가 봐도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잘 모르겠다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정말 수술을 잘만 받으시면 누워서 자연스럽습니다. 네, 저도 그런 얘기를 하는 환자들을 와서 들었습니다. 사실이지 아닙니다. 이 보시는 이 보형물이 바로 우리의 몸속에 들어가는 보형물인데요. 이거는 아무리 우리가 인위적으로 힘을 가한다 해서 이게 터지거나 찢어지거나 그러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압력에 의해서 터질 거라는 염려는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특별히 켈로이드성 체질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 그런 경우도 수술을 해보았지만 이 겨드랑이 수술 자국 때문에 오랫동안 티가 나는 환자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수술이 잘만 되고 잘 봉합이 되면 이 수술 자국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슴 수술과 유방암과는 전혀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유방암은 그냥 걸릴 수 있는 어떤 체질을 가진 분이 걸리는 것이지 수술을 했다고 해서 유방암이 더 걸리거나 적게 걸리거나 전혀 연관성이 없습니다. 다이어트를 함으로써 볼륨이 조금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보형물이 가슴 피부 바로 밑에 넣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유방 조직 그리고 또 근육 뒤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살이 빠진 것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그 보형물이 도드라져서 보이진 않습니다. 미혼 여성이거나 이제 혼인을 앞둔 딸을 데리고 오셔서 수술을 하게 하시는 이제 어머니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수유하고 이 가슴 성형하고는 전혀 상관관계 없습니다. 수술을 할 때 가슴이라고 해서 가슴에 들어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유방 조직 밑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유방 조직 자체의 그 유선은 아주 활동을 그대로 하는 것이고 그대로 보존되는 것이기 때문에 가슴 수술 후에도 출산 후 수유는 마음껏 하실 수 있으십니다.